아이들이 나침반과 지도를 활용해 정해진 시간 내에 최종 목적지까지 돌아오는 유럽형 숲 레포츠가 곡성군에서 열렸습니다. 곡성 꿈놀자 학교는 아이들에게 두뇌력, 체력, 모험심 등을 길러주는 생존 길찾기 교육의 일환으로 지난달 삼십 일 제월섬에서 디스커버리 숲 오리엔티어링 미니대회를 개최했습니다. 대회는 독도법, 나침반 활용법, 지도기호 등을 학습한 뒤 정해진 시간 내에 제월섬 안에 있는 목표 지점을 찾고 출발지까지 돌아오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. 참가만으로 아이들에게는 특별한 경험이 된 대회였습니다. 곡성군이 추진한 일련의 숲교육이 점차 학부모들의 입소문을 타면서 갈수록 신청자도 늘고 있습니다. 지역 주민들은 물론 타 지역 학부모들도 관심을 갖고 신청하면서 매번 대기자가 생길 정도입니다. 특히 제월섬은 숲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재발견된 곳입니다. 그동안 낚시꾼들에 의해 똥섬으로 불리우던 이름 없는 섬이었습니다. 이번에 오리엔티어링을 통해 아이들의 웃음소리 가득한 숲 교육 놀이터로 활용되면서 새로운 숨결이 불어넣어지게 됐습니다. 곡성군은 그동안 여러 곳에서 추진됐던 숲 프로그램을 집약해 제월섬을 숲 모험 놀이터로 도약시킨다는 방침입니다.